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자, 오늘 로마서 십 장 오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보셨는데요. 성경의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의 말씀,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믿는 그 확증 가운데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야 되고 입으로 시인해야 된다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제가 전도서 생활을 하면서도 보는데 예수를 주로 시인하라고 예수라는 이름을 입에 부르라고 했더니 못하더라고요. 예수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예수님 따라해보라고, 예수님 따라해보라는 얘기 하지 않습니다. 심방을 가게 되셨는데 예수님이라고 믿는 가정이라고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냐? 이게 영적인 문제인데 다른 것이 아니라 <coughs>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금 주시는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을 믿어라. 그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복음에는 한 의가 나타나는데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복음이 예수예요. 할렐루야. 이 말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을 예수님이라 시인하지 못하면 안 되는 건데, 그래서 영접 기도를 시키는 이유도 그런데 실질적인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르는 걸 얘기해요. 내 입으로. 절대 안 합니다. 입을 딱 감고 신방을 가서 예수님 영접 기도를 시키려고 했는데 예수님이라는 소리 절대 안 하고 입을 꽉 닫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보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너 앞으로 올 때가 있어. 올 것이 있다는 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뭐라 말씀하시냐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길인 거야. 나를 믿어. 그리고 진리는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야. 너희들 인생 먹고 살아가는 거 여지껏 또 고생하면서 살아왔어. 인생길의 고난의 여정은 똑같아. 누구나 똑같은데 믿는 자와 안 믿는 자의 차이가 어떻게 나오느냐. 내가 갈 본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가는 그들에게는 늘 항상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닫기 때문에 감사의 모드로 바뀐 삶을 살아요. 작은 것에부터 감사하는 삶을 살아.
근데 그러지 못한 자는 늘 자기 인생을 원망합니다. 에이씨, 나는 왜 이런 거야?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인 거야? 왜 나는 부모를, 이런 부모를 만나가지고 하, 남들은 그렇게 떵떵거리고 빌딩을 갖고 있고 재산이 그렇게 많고 삶이 편안한데 왜 나는 이런 거야? 이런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이게 다 여러분 다 사단의 영향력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원망을 하는데, 어른들이 얘기하시, 얘기하시기를 옛날에 어른들이 뭐라 그래요? 너희도 내 나이 돼보면 알 거다. 너희도 때가 되면 알 거야. 너희도 때가 되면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자식을 키우다 보면 알 거야. 여러분, 인생이라는 건 다 체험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의 체험은 주님을 만나는 체험을 해야 되고 영적인 체험을 해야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에게 만나주신다고 말씀하셨고, 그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신다 말씀하셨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건 내가 해야 할 몫인데 늘 감떨어지게 기다린다. 명절이 또 내일 모레예요. 어? 근데 명절이 되면 또 영적인 공격은 계속 시작됩니다. 술을 마셔라, 노름을 해라, 어떻게 해라, 또 옛날 일을 갖고 또 흔들어대고 싸워라. 자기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는 이 모든 것들이 승리의 비결이 아니면 지는 거예요. 지는 거. 승리의 비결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제해야 돼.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이 영적인 전쟁은 여러분 늘 계속되어짐을 믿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다른 거가 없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뭐냐면 그 의로 산다는 건 주님이 주시는 공급함으로 산다는 거예요. 복음에는 한 의가 나타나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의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걸 인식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 있는다는 것을 말하게 되면 이게 뭐예요? 이거 영적인 교만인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일을 할 수가 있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많은 사람들을 위해 이게 사랑과 은혜를 전파할 수 있는 거예요.
단지 여러분, 먹고 사는 거에만 치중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 먹고 사는 거에 치중하다 보니까 은혜를 깨닫게 되더라.
음.
할렐루야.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가 종이 한 장 차이인 거야. 흑백의 논리는 여러분 종이 한 장 차이인 거야. 더 중요한 건 여러분, 지금 믿음의 백성들이 엉뚱한 쪽을 쫓아가고 있다고. 비진리를 진리인 것 마냥 속이니까 그 속임에 다 넘어가고 있다. 사단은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비진리인데 진리인 것처럼 보여지게 하는 거야. 내 눈에는 그렇게 보여지고 내 귀에 그렇게 들려지는 거야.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자꾸 말을 그렇게 들으면 진짜인 것처럼 들려지는 거야. 진짜인 것처럼 보여지는 거야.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이같이 말하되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나님을 욕되게 하며 그런 사람들을 쫓아가고 지가 예수님이래. 자기가 하나님이래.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려오는 것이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들을 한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천국과 지옥을 갔다 왔다는 사람들의 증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주셔서 보여주고 증거라고 하겠지만은 제삼 하늘에 올라간 사도 바울이 큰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천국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라니까. 인간이 천국에 대한 그 소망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그 소망 따라 살아가겠지만 여러분 보세요. 심령 안에 소망이라는 그 조그만한 것도 없는 그들에게는 풀이 나겠냐고. 사랑이 싹이 트겠냐고. 냉정하고 야박하고 야속하며 사람을 증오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툼을 이끌어내며 그들에게 상처를 집어넣고 또 상처받은 자가 또 상처를 또 집어넣게 만드는 이 시대가 지금 악한 거예요. 왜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십자가에 올라가라 그래?
다음에 오실 예수는 여러분 십자가에 올라가시지 않으세요. 심판주로 오시는 겁니다. 심판주. 내 백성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희 백성이 저희 죄에서 이 모든 것들을 사여 주실 분이라는 이름의 예수야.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자유예요. 어떤 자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에 내가 사사로운 자범죄 같은 모든 것들은 그냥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깨닫지 못해서 이런 실수를 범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지워주시는 거예요. 지우개로. 왜요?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는데 어느 부모가 조금 요만한 거 잘못했다고 버립니까? 응? 죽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관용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 우주보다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깨닫는 자 존귀에 처하라. 깨닫지 못하는 자는 늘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다 끝이 난다. 탕자의 비유를 봐라. 다 잃어버리고 뺏긴 이 상황에도 아버지를 바라보는 관점 속에서는 아버지를 향하여, 아버지 집을 향하여 걸음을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뗐더니 아버지가 그 아들 오는 모습을 보고 버선발로 뛰어나가 그를 안아주고 옷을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워주며 다시 약속이 이어지고 옷을 입혀줬다는 신분의 상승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을 우리가 알되, 로마서에서 뭘 일 장 이의 말씀을 하나님으로 알되 감사치도 아니하고 어? 공경하지도 아니하는 이 상황이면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우리가 명절 때 조상을, 조상이 만들어 놓은, 응? 그 유교 사상 때문에 모여서 제사를 드리고 절을 하고 모든 응? 족속들이 한 족속으로 이렇게 만나서. 근데 믿음의 사람들 어떻게 해요? 모여서 기뻐하는 거야. 오늘 살아있음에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기에 가족끼리 화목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고, 또 예수 안에 있다는 것 자체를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이 기쁨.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 이름으로 모였다면 주님이 지금 듣고 계시고 그 기도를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구원의 확증은 여러분 변하지 않아요. 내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이 모든 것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게 능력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읊어내는 것도 능력이요, 말씀을 보는 것도 읽는 것도 능력이요, 다 능력이에요. 이게 영적인 일이기 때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남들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직장을 나가봐도 직장 안에서도 시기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고, 일을 나갔더니 일하는 것도 하, 여러분 이십육 층 걸어 올라가 보셨어요? 어? 이십육 층을 걸어 올라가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어? 천국 올라가는 게 이렇게 힘든 거야 실질적으로. 온 사방 허리 다리 근육 또 물건을 재료를 들고 올라가서 일하려고 올라가서 그 지붕 슬라브에 올라가면 여러분 엘리베이터가 안 돼가지고 고장나가지고. 또 여러분 보세요. 예수를 잘 믿다가 미끄러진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넘어지게 돼요. 또한 미끄러짐과 넘어짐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주님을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놓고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조건을 딱 거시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 나 따라오고 싶지? 예, 선생님 따라가고 싶어요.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를 먼저 부인해. 그리고 너희 십자가를 지어. 고난과 역경이 온다고 해도 두려워하고 불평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 믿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날 인간들이 가장 불쌍한 게 뭐냐면 가기 전에도 절망. 책임감이 있다면 여러분 가지고 가야, 재료를 가져가야 일을 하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중요한 건 여러분 기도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힘을 주세요. 힘을 내게 도와주세요. 내가 이런 거 갖고 주저앉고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딱 올라가는 중간에 여러분 엘리베이터가 되는 빙 하는 소리가 들려. 그걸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걸어갈 때에 어떤 잘못된 점이 있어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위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넘어짐에 주의하라, 미끄러지는 것 조심하라, 떨어지는 낙하물 조심하라. 조심이 먼저인 거야. 조심이. 넘어진 이후에 다리가 부러지고 물건이 떨어져 맞으면 다치게 되면 모든 게 다 손해야.
그 위에 깨달으면 늦어. 그 앞에 주의하라가 먼저야. 주의하라. 주의하라. 그러니까 구원의 확증은 다른 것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입을 잘 써야 돼요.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고, 남을 판단할 수 있는 말 하지 말고 불쌍히 보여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모든 사람이 각각 똑같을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니까 지문이 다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혈액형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입었기에 생명 모드는 다 똑같은데 중요한 게 뭐예요? 삶의 방식이 좀 다를 수가 있고 믿음의 방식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꼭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믿음의 선진들이 한 걸 보게 되어지면 그들은 좋은 환경에서 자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남들이 인정하는 좋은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참 범죄자였고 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자였고 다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주님의 부름에 응답하고 따라갔더니 너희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지고 또 남을 도와주는 의사가 되어지고 또 복음을 통하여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데까지 하나님이 쓰신다는 도구가 되는 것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건 무엇이냐면 확신적인 믿음을 가진다면 여러분 방향을 틀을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아니라 지금 당장 하는 모든 일에 책임을 지고 최선을 다하다면, 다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일을 또 준비케 하시고 하게 하신다는 거지. 명절을 보내고 난 이후부터가 이제 새로운 시작인데 여러분들의 시작은 주님이 주시는 감동대로 은혜를 가지고 가야 돼. 일 년 세월 후딱 지나갑니다. 응? 후딱 지나가. 벌써 엊그저께 십이월 달 같은데 벌써 일월 말이 되고 후딱 세월이 이렇게 빠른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내 마음만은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면서
아버지.
천국을 지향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다른 것이 없어요. 마음을 열어서 막 주님을 믿는다는 거가 쉬운 걸까? 쉬운 걸까 아닐까? 쉽지가 않아. 늘 주님을 모시고 살면서도 욱하는 게 성질이 나오고 화를 못 참는 자들이 있고 분노 조절 장애가 있고 대인 기피증이 있고 이런 사람들 사회에 나가서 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합니다. 이거 안 돼요. 그 사람들 다시 돌려보냅니다. 왜? 한 사람 때문에 공동체가 깨지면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지금 우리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 복음을 말, 믿고, 그러면 팔 절에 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다고 얘기했다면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돼야 돼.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십자가의 복음이라. 믿음의 말씀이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한 게 뭐냐면요, 성경에 뭐냐면 사도 바울이 자기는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다가도 내가 잘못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을까 난 두려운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는 어떤 부인을 했냐면 나는 죄인 중에 죄인, 괴수 중에 괴수라는 고백을 했어요. 예수를 믿는 자, 자들을 잡아다가 죽음의 길로 끌고 갔으니까. 그런데 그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된 것은 여러분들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라. 할렐루야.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모습들 겉모습만 반지르르한 게 아니라 속사람이 강해져야 돼. 속사람이. 할렐루야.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로마서 구 장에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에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하는 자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었느니라. 믿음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의 뭇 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 그 말씀을 이루사 필하시고 끝내시리라 하셨느니라. 필하신다는 말은 완전하게 말씀 그대로를 실천하시고 세상은 끝난다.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해. 오늘 하루도 기쁘게. 제가 새벽에 나오면서도 그런 기도를 하면서 다닙니다. 그냥 모든 것이 감사한 거예요. 오늘 하루의 시작을 볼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
부지런해야 돼. 부지런해야 돼. 부지런해야 돼. 영적인 부지런함도 필요하고 육적인 부지런함도 필요해요. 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먼저 곤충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바랍니다. 자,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 말씀하고 계시는가? 뒤를 돌아가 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 차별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부요하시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족보이 필요 없고 지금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 관점이 시작되는 시대가 됐어요. 예수를 아느냐 모르느냐 이게 중요한 게 됐는데, 예수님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땠을까 했으면 여러분, 상처 주는 자가 될 수가 없고 아픔을 주는 자가 될 수가 없고 감사하는 자, 도움을 주는 자로 바뀌어요. 이 복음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해요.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어준다고 해요. 그래서 말씀하신 내용 다른 것이 아니에요. 자, 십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중요한 메시지를 별표해 내세요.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자가 나중에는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자기가 죄진 것 나중에 심판대 앞에 가면 죄진 것 누가 더 많이 알아? 자기 본인이 제일 많이 알아. 그러면 예수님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입이 떨어지질 않아. 차별이 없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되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의 메시아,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빛 가운데 걸어오게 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또 내일을 주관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늘 주 안에서 승리하기 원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십자가 위에서 다 이뤘다 말씀하신 그 주의 약속을 믿고 앞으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주님 주신 그 말씀 의지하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함으로 힘을 공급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아멘.